네, 오십이 분.
Merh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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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yi günler.
İyi günlerim.
이기는
자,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예고한 대로 오늘 숙제를 <laughs> 드리기 위해서 자, 진도를 좀 한번 빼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난주에 이 격어미를 한번 정리를 쫙 했어요.
네.
이 형태들을 다 같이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어, 그때 이제 우리가 안 배웠던 게 하나 있었는데 속격, 무엇 무엇의 라는 어, 형태에 해당하는 것을 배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적용해보는 연습을 해보고 이 복합명사를 만들 때 속격이 활용되기 때문에 복합명사 만드는 것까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자, 이 속격이라는 거는 어디 어디에 속하는 것을 표현할 때, 그러니까 무엇의 라는 표현을 만들 때 쓰는 거고, 소유격을 더 크게 넓게 봤을 때 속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모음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네 가지의 단어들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 방, 아이, 집, 다리 이렇게 네 가지를 들고 왔고요. 하나씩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어, 방이 oda였죠. 그래서 오다 A로 끝나기 때문에 odanın 이 됩니다.
네.
근데 이제 모음으로 끝나기 때문에 매기점 N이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odanın 하면 방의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아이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이는 çocuk이었죠. Çocuk.
Çocuk.
근데 네, çocuğ은 K로 끝나요. 그래서 이 K를 무, 문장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yumuşak G로 아, yumuşak ge로 바뀝니다.
음,
그래서 이 çocuğun, çocuğun 이렇게 발음이 아주 부드럽게 되죠. 그래서 K가 yumuşak ge로 바뀌면서 발음이 çocuğun이라고 부드럽게 되고요. 그다음에 집, ev죠, ev. Ev를 집의라는 속격이 적용된 형태는 evin입니다. Evin.
음,
어, 문장에서 누구누구의 집에 놀러 갔어요. 뭐 이런 표현들 많이 하잖아요.
어,
누구누구의 집에서 뭐 공부했어요, 일했어요. 뭐 이런 이제 행위들을 할 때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어, 집의, 뭐 집, 어, 이 표현은 어, 한번 중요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이거 루시의 집, 집의 식탁, 루시 집의 식탁 이렇게 하면
집의 어디에 할 때가 이 evin인 것 같고, 루시의 집은 루시,
아니 루시 집의 식탁.
두 번이지, 두 번.
그죠. 이제 집에서, 네,
어,
어, 집의 식탁.
집의 무엇 무엇이라는 구체적인, 네, 문,
어.
예.
그러면 루시, 루시 하면 루시
문장을 만들 때 쓰실 수 있습니다.
루,
뒤에도 속격을 붙여요? 이름 뒤에도?
루시의 집에 하면은 집에는 배가 되는 거잖아요. 애가 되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집에라고 하면, 아, every.
아니, 루시 집의 식탁까지 해야지. 속해 있는.
그러니까 집의 식탁, 집의 식탁 할 때 evin. 우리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나 봐.
어, 어.
맞아요.
아니, 나 질문했는데.
집의 식탁은,
이름, 루시 집의 할 때 루시 뒤에도 속격이 붙느냐고.
음,
아, 그거는 <laughs> 세
어,
루시의 집에.
개의 문, 세 개의 단어가 만났을 때 복합명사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뒤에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아,
뭐, 루시
아, 네.
네,
집에 놀러 갔다라고 하면 여격을 붙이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 루시 집의
그렇죠.
집,
식탁이라면.
어, 그러면 루시의 집의
그럼 evin, evin.
의 식탁. 어, 그러니까 두 번 있을 때.
식탁이라는,
어.
음.
네네, 그거는 이제 세 개의 명사로 복합명사 만들 때 알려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다리에 으나 으로 끝나는 모음의 단어입니다.
음,
다리, 쿄, 프, 류이고요.
음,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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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피르는,
다리의라고 하면 köprün, köprünün이 되겠죠.
커플은,
네, köprünün이 됩니다.
음,
커플은,
큐피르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어, 복합명사 이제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복합명사는 명사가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그러니까 세 개도 되고 뭐 네 개도 되겠죠. 두 개 이상이 한 단어 낱말을 구성을 할 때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속격은 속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명사가 하나의 단어가 됐을 때는 A의 B, 아까 뭐 루시의 집, 집의 식탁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랬을
음,
음, 음,
때는 뒤에 오는 것이 앞에 속하는 경우입니다. 이때 형태를 보시면 이때 형태는 단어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A는 B, C 이렇게. 그래서 매개자음이 앞에는 N이 들어가고 뒤에는 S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요.
음,
그다음에 제가 I를 대문자로 넣어놨어요. 이거는 어, 으, 이, 오, 으 이 네 가지의 모음이 마지막 모음에 따라서 적용이 달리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음. 아이 몸자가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예시를 보겠습니다. 차근차근. 자, 집의 방입니다. 이랬을 때 집 안에 있는 방을 의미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방이 그 집에 속한다는 의미입니다.
음,
그래서 evin odası라고 합니다.
Evin odası.
네, evin odası. 그러니까 방에 있는 집.
오,
그다음에 방의 침대는 방 안, 그 방 안에 있는 침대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Evin 침대가 yatak입니다. Yatak. 그래서 탁 K로 끝나죠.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K도 yumuşak ge로 바뀝니다.
음,
그래서 evin yatağı라고 됩니다.
그럼 오다스,
Evin yatağı.
야타, 애기 야타.
오다스 야타이가 아니라 에빈, 오다스 야타이.
응?
어머나, 제가 잘못 넣었네요.
어,
방 안에 있는 침대니까 그러면 오, 다, A로 끝났죠.
어,
그러면 odanın yatağı가 되겠죠.
어. 오다는 야타으. 어, 오다는
네, odanın
그다음 야타.
야, 어, 오다는 야타은.
yatağı가 되겠죠.
어,
네, 그 다음에 학교의 정원입니다. 그러면 정원이 학교 안에 딸려 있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okulun
음,
물론, 아, 그치, 씨.
bahçesi.
물론 바체시.
네. 그 다음에 아일라의 고양이에요. 이거는 아일라가 키우는 고양이, 아일라가 소유하는 고양이. 어쨌든 그 책임이 아일라한테 있는 고양이에요.
음,
그래서 아일라는 kedisi라고 할 수
음, 음.
음,
있어요.
멜라는
아일라는
알라는
테디스.
kedisi.
케디시.
네.
알라는 케디시.
그래서 우리가 뭐 문장을 얘기할 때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얘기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 튀르키예어에서도 문장을 만드시려면 복합 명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어, 아시면 훨씬 더 풍성하게 문장을 만들 수 있고요.
음.
어, 이거 왜 넣었지? 어, 다리, 다리, 이 다리가, 이 다리가 이제 신체의 다리가 아니라 이 교량,
다리, 차나칼레. 어,
음,
다리를 말을 하는 거여서 예시로 제가 들고 왔어요.
음,
차나칼레, köprüsüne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차나칼레.
그래서 차나칼레 다리, 차나칼레 köprüsü라고 합니다.
음,
이거 한국이 지었다고 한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엄청 막 터키에서 감사하다고.
한국에서 지었다고 했어요. 네. 네, 그 이
음,
음,
다리를 지으면서 통역을 한 터키 통역사가 있을 거잖아요.
어,
한국 회사와 그 터키의 뭐 기업이나 정부랑 소통을 도와준. 근데 이제 그분이 한국의 유- 여행 유튜버와 결혼을 해서 제가
네.
아,
굉장히 열심히 보고 있어요.
아, <laughs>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복합 명사 만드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그럼 모든 명사가 서로 속하는 관계 있느냐라고 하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게 있느냐라 보면 침대방, 침실이에요.
음,
음,
이거는 뭐냐면 방에 있는 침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침실을 만드는 침실이란 단어를
음, 음,
음,
만드는 방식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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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어, 여기 보시면 앞에 속하는 경우에는 는, c 이렇게
음,
음,
들어가는데 얘는 는을 붙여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단어에
음,
음,
속격을 붙여주지 않고 바로 뒤에 어, 매개자음 s와 i를 넣어서 만들어줍니다.
음, 음,
그래서 침대방,
네.
음.
yatak odası가 되는 거죠.
Yatak odası.
Yatak odası. 그 다음에 여름 휴가도 마찬가지입니다.
Yaz tatili.
그 여름에, 네, 어떤 특정한 그 여름에 속한 휴가를 내가 강조해서 만, 하고 싶다면 어떤 어떤 여름의 휴가라고 해서 뭐 yazının tatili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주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우리가 여름 휴가, 겨울 휴가라고 할 때는 yaz tatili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다음 어, 겨울 휴가는 kış ya tatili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음, kış tatili.
네, 그 다음에 신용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용과 카드 이 두 가지를 그냥 조합해서 만드는 아주 보편적인 명사인 거죠.
음,
그래서 kredi kartı라고 됩니다.
음,
Kredi kartı.
음, 음,
크레딧 카드.
네, 그래서 그냥 신용은 kredi, 그 다음에 그냥 카드는 kart인데 여기 뒤에 으가 들어가는 형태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복합 명사를 만들 때 내가 단어 두 개 이상을 붙여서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 그 단어가 속하는 관계에 있느냐, 혹은 속하는 것을 내가 꼭 언급을 해야 되겠느냐라는 거를 기준으로 살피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예시로 이게 적용되지 않았을 때와 적용된 경우에 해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겠습니다.
음, 음,
자, 어린이 책입니다. 그래서 어린이가 çocuk, 책이 kitap이죠. 그래서 çocuğun kitabı라고 하면 어린이에게 속하는 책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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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린이가 가지고 있는 책 혹은 그 어린이가 아까 읽고 있던데 그 책, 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음,
어, çocuk kitabı, 속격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는 이거는 아주 보편적인 어린이 책, 아동 서적을 의미하는 겁니다.
음. 확 와닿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예시가 있고요.
네. 똑똑.
오늘은 그래서 속격을 활용해서 복합명사를 만들 수 있고 속격을 활용하지 않았을 때는 보편적인 어, 명사가 된다. 이고요.
네.
오늘은 제 숙제를 이제 내드리겠습니다. Türkçe iyi olmak için size ödev veriyorum.
와우.
뭐라노?
자, 터키어를 iyi olmak, 좋게 하기 위해서, 터키어를 잘하기 위해서 size, 여러분들께 ödev veriyorum.
<laughs> 네.
제가 숙제를 드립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격을, 형태를 배웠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서로 다른 마지막 모음을 가지고 있는 네 가지 단어들을 격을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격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적용을 해보시고 해석까지 써주시고요.
문장
그 다음에 복합 명사 만들고 싶은 게 있으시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까지 주말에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Görüşürüz.
네.
알겠습니다.
Görüşürüz.
Görüşürüz. Kolay
Teşekkür ederim.
Görüşürüz.
gelsin.
Güle güle.